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루 5분 취업 완성TV 소원쌤과 함께하는 성공적인 취업준비 소원성취 김소원입니다. 자, 오늘도 5분 필기 완성 문제, 응용 수리 문제로 좀 같이 볼 건데요. 응용 수리 문제 유형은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예전보다는 좀 비중이 있어지고 있는 상태라서 우리가 개념을 조금 알고 보면 시간 단축의 요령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자, 오늘 문제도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서 우리 그 경우의 수 문제를 오늘 준비해봤는데요. 내용 보죠. 서로 다른 부서에 소속된 A, B, C, D, E, F 이렇게 6명이 회사에서 진행한 교육 프로그램의 수료식에 참석해서 한 줄로 나란히 앉으려고 합니다. A와 B는 연달아 수료증서를 받게 되어서 바로 옆에 앉아야 되고요. 그리고 C는 외국인이 D의 통역을 담당하고 있어서 D의 바로 옆에 앉을 때 6명이 한 줄로 앉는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인가라고 했습니다. 자, 모든 경우의 수는 이제 선택의 그 경우를 나열해 주시면 되겠는데 그 6명을 조건 없이 그냥 일렬로 세우자 라고 하면 우리는 6 factorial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6, 5, 4, 3, 1, 그죠? 6, 5, 4, 3, 2, 1 이렇게 하고 이제 6 factorial 이렇게 적게 되죠. 그쵸? 자, 이 내용은 그 원리를 갖고 말씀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6명을 이제 앉히겠다고 해서 6자리가 있다고 마련을 해보죠. 그러면 첫 번째 자리에는 6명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죠. 선택의 경우를 나열하는 것이 모든 경우의 수의 원리가 됩니다. 첫 번째 6명 중에 고를 수 있다. 그 다음은요, 나머지 5명 중에 앉혀볼 수 있고, 그 다음은요, 2명 앉혔으니까 4명 남아있죠. 4명 중에 누구든 선택을 할 수 있겠고, 그 다음 3명 중에서, 2명 중에서, 1명 중에, 이런 식으로 선택이 하나씩 줄어가는 일렬로 연결된 사건이라고 해서 이제 factorial이라는 공식을 여기서 이제 그냥 만들어낸 건데요. 우리가 공식을만 암기하면서 문제를 풀 건 아니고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공식을 다 알고 푼 것과 동일한 식이 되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개념 말씀드려봤는데 조건이 여기 있죠. 그냥 세우는 것이 아니라 A하고 B는 바로 붙어 있어야 되죠. 바로 붙어 있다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얘들은 하나로 묶어버리세요. 어차피 붙어 있을 거니까 한 명으로 그냥 취급하시는 겁니다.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C하고 D도 바로 옆에 앉는데요. 그럼 C하고 D도 한 명으로 묶어버리죠. E하고 F는 추가 조건이 없죠. 그럼 E는 이제 각각 E 한 명, F 한 명까지 해서 A, B를 한 명으로 취급, C, D를 한 명으로 취급했더니 나머지까지 하면 총 이제 4명이라는 개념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4명을 일렬로 이제 앉힐 거예요. 그럼 4명을 일렬로 앉히는 거면 아까처럼 4명 중에 선택, 3명 중에 선택, 2명 중에 선택, 1명 중에 이런 식으로 4, 3, 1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바로 붙어 있을 때 문제에서 A하고 B는 연달아 라고 하긴 했지만 A가 먼저 또는 B가 먼저, A가 왼쪽에 앉는다, B가 오른쪽에 앉는다, 그들의 위치를 선정해 주진 않았어요. A랑 B가 붙어 있으면 되겠다 라고까지만 얘기를 했죠. 그래서 A하고 B가 그들끼리 내부에서는 B, A 이렇게 위치를 바꾸는 경우는 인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C하고 D도 마찬가지예요. C가 왼쪽에 또는 D가 왼쪽에 이런 식으로 위치를 정해주진 않았기 때문에 C하고 D도 붙어 있기만 하면 돼요. 그들끼리 안에서 DC라고, 그죠? 이거 아니고 DC 방향으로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4, 3, 1로 일단 4명으로 크게 시작을 했는데 A, B 그들끼리 바뀔 수 있다. 근데 A, B, B, A 그 경우가 두 가지가 생긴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근데 이런 경우가 A, B, B로 두 가지가 한 번 더 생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C하고 D가 바뀔 수 있다. DC로. 그럼 여기서도 두 가지가 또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추가적인 경우의 수를 한 번씩 더 뒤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붙어 있다라고 했을 때는 하나로 취급해서 묶어버리고 그 다음에 그들끼리 내부에서 바뀌는 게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면 그만큼만 한 번 더 뒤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4, 3, 1까지 곱했더니 일단 여기가 바로 24가 되겠고 곱하기 2 곱하기 4 했더니 이제 정답은 96이 답이 되겠죠. 정답은 2번이 답이 되네요. 2번. 경우의 수 문제를 의외로 여러분들 많이 겁을 내시기도 하는데 문제는 정말 그냥 기본 원리를 자꾸 넣어보면서 문제 훈련만 해주시면 돼요. 물론 훈련만 한다고 하는 말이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죠. 그쵸? 가벼운 내용 절대 아닙니다. 유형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근데 원리는 동일하다는 겁니다. 모든 선택 경우의 수 나열, 그리고 추가적인 조건을 한 번씩만 더 이런 식으로. 자, 이후에 제가 이제 확률 문제도 다 더 보여드릴 거예요. 그런 식으로 조금씩 우리 연습해보면서 요 문제 유형 조금 풀 수 있는 문제로 좀 가져가도록 하죠. 경우의 확률은 의외로 또 응용계산 문제 중에서도 비중이 또 높은 편이거든요. 많이 높다고 하는 걸 알고 있다고 하면 놓치긴 좀 아깝잖아요. 그렇죠? 자, 오늘 문제는 직순열 내용 중에서도 그리고 붙어있다라고 나란히라는 개념까지 넣어서 문제 봤습니다. 정답 2번으로 이렇게 확인해봤고요. 자, 역시 오늘도 간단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역시 항상 가벼운 마음으로 5분 정도 시간 내에 내가 이 정도는 좀 더 얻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식의 컨텐츠 내용이고요. 항상 필요한 거 더 있으시면 나 이런 것도 알고 싶다라고 하는 컨텐츠가 있으시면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반영해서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